어제 묵상한 육 장 일 절에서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라고 질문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에 대해서 이 절 이하에서 이제 그럴 수 없다라고 단호하게 대답하고 설명합니다. 음, 특히 사도 바울은 이 세례를 예로 들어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접한 사람은 더 이상 죄 가운데 머물러 있을 수 없다고 말합니다. 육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은 어제 본문에 이어서 이 세례의 의미를 더 자세하게 설명합니다. 세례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나는 것이라고 하였는데요. 육 절과 칠 절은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연합한다는 것의 의미를 설명합니다. 육 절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우리의 옛사람은 아담의 죄로 말미암아 죄에게 종노릇하던 사람입니다. 오 장에 나오듯이 우리의 옛사람은 아담 때문에 죄와 사망의 지배 아래 살게 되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죄인으로, 죄에 아주 익숙한 사람으로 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옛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었습니다. 죄에 익숙하고 죄 짓기를 좋아하는 우리의 옛사람이 죽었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이 죄의 지배에서 벗어나 더 이상 죄에게 종노릇하지 않게 된 것입니다. 칠 절은 그 이유를 더 자세하게 설명합니다. 칠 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우리의 옛사람이 그리스도와 함께 죽음으로 우리는 죄에서 벗어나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습니다. 예수님과 연합한 사람은 더 이상 죄인이 아니라 의롭다 하심을 받은 의인이고, 그러므로 죄에게 종노릇할 필요가 없습니다. 음, 여기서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라고 과거형으로 표현한 것을 주목해야 합니다. 우리가 의인이 된 것은 이미 이루어진 일이고 돌이킬 수가 없는 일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다시는 죄의 길로 또 죄의 지배 아래로 돌아갈 수가 없다는 뜻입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이미 우리는 죽은 사람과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육 절과 칠 절에서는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죽은 것에 대해서 설명했고 팔 절부터 십 절에서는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한 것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이것은 현재형 또 미래형으로 표현됩니다. 팔 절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이 구절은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기 때문에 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해서 그리스도와 함께 <clears throat> 죽기 때문에 당연히 그렇게 연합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납니다. 어제 말씀드린 대로 세례는 그리스도와 연합해서 죽고 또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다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죽기 때문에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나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와 연합한 사람으로서 예수님과 죽음과 삶을 함께하는 그런 존재가 됩니다. 구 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그리스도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사셨습니다. 이 때문에 그리스도께서는 다시는 죽지 않고 사망의 지배를 받지 않으십니다. 그런데 사망이 그리스도를 주장하지 못한다는 것은 곧 그 사망을 초래하는 죄의 지배를 받지 않는다는 뜻이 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심으로 죄와 사망의 지배에서 벗어난 그런 지배를 받지 않는 존재가 되셨습니다. 십 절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셨다는 것은 예수님의, 예수님께서 죽으신 것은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한 죽음이고 인류를 죄의 지배에서 벗어나기 위한 그런 죽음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단번에 죽으신 그 사건은 인류 역사에서 가장 큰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살아계신 것은, 즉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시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은 하나님과 같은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존재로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우편에 서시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사건은 온 인류를 죄에서 벗어나게 해서 그리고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하나님 앞에서 살게 하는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십일 절 이하 말씀은 지금까지 한 말을 근거로 권면하는 말씀입니다. 십일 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삽니다. 근데 그것은 곧 죄에 대하여는 죽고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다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죄와 사망의 세력이 예수님을 다스리지 못하는 것처럼 예수님을 믿는 사람도 죄와 사망의 지배에 지배를 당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러한 사람이라는 것을 확신하고 죄에 대하여는 이미 죽은 자로서 그리고 현재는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자로 살아가야 마땅합니다. 십이 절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십일 절 표현처럼 우리는 죄에 대하여는 죽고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죄가 우리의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여기서 너희 죽을 몸, 이것은 우리의 몸인데요. 이 몸은 결국 죽게 될 몸입니다. 이 죽을 우리의 몸이 여전히 죄의 유혹을 받고 죄가 우리의 이 죽을 몸을 사용해서 우리를 공격하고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죄가 바로 이 우리의 죽을 몸을 지배해서 몸의 사욕에 순종하는 사람이 되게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거룩한 욕심이 아니라 개인적인 욕심을 따라 살도록 만들려고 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죄에 대하여 죽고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우리는 이 우리의 몸의 사욕, 이 육체적인 정욕을 물리치며 살아가야 합니다. 십삼 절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우리의 지체, 우리의 몸을 불의의 무기로 만들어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우리의 몸을 의의 무기로 만들어서 하나님께 바치라고 권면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함으로 당신의 생명을 우리 인류를 위해 바치셨고 또한 살아나셨습니다. 이를 통해서 모든 사람을 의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습니다. 예수님의 생애 전체가 의의 무기였다는 뜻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도 우리 자신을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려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합니다. 우리 자신이 불의의 무기가 되어서 죄에게 맡겨져 사용될 수도 있고 의의 무기가 되어 하나님께 맡겨져 사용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 점을 기억하고 우리는 죄에 대하여는 죽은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십사 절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 있습니다. 이 때문에 우리는 죄의 지배를 더 이상 받지 않습니다. 죄가 우리를 주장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죄에게 굴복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스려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십삼 절에서 말한 것처럼 우리 자신을 <clears throat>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맡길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에 머물러서 우리는 이 죄의 지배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라는 이 구절은 율법 아래에 있지 않다는 뜻입니다. 이에 관해서는 이제 칠 장에서 자세하게 설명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은혜의 다스림 아래에 있는 사람들이고 덕분에 우리는 율법의 지배에서 벗어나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은혜로 죄와 사망의 지배에서 벗어나서 의인으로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또한 우리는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우리들이 예수님의 은혜를 더 많이 받으려고 죄 가운데 계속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죄와는 상관없는 존재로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몸을 의의 무기로 만들어서 하나님께 바치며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죄를 짓는 사람이 아니라 거룩하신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사는 존재입니다. 오늘 말씀 따라서 죄에 대하여는 죽고 하나님을 향해서는 살아있는 사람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죄에 대하여는 죽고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사람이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귀한 은혜를 받은 우리들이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않고 우리의 몸을 오직 의의 무기로 주님께 바치며 살게 하옵소서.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하나님과 함께 살 사람답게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생활을 하게 하옵소서. 은혜로우신 하나님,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온종일 주님 말씀 따라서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살게 하옵소서. 오늘 모든 일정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